도망치지 않은 신이 있었습니다. 허락받지 않았고 침묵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선택은 자유를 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모든 대가를 치르게 했습니다. 구조 안에서 싸우는 선택은 왜 항상 패배로 끝날까요? 왜 구조는 적보다 양심을 더 잔인하게 다루는 걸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권력 앞에서 선택할 수 있는 세 가지 방식을 보았습니다. 권력을 두려워해 폭력으로 지킨 제우스, 권력을 즐기며 통제한 아폴론, 그리고 권력을 피해 안전을 확보한 아르테미스였습니다. 그러나 아직 남은 선택이 하나 있습니다. 권력 옆에 남는 선택, 구조 안에서 말하는 선택입니다. 이 선택을 한 신은 올림포스에서 가장 정의로웠고 가장 침묵하지 않았지만 동시에 가장 고립된 존재였습니다. 이 신의 이름은 프로메테우스입니다. 그는 티탄 신족 출신이었지만 제우스의 편에 섰고 올림포스의 권력 구조 안에 남았습니다. 도망가지 않았고 중립을 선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올림포스 내부에서 계속 발언했고 대부분의 싸움에서 이기지 못했지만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그를 영원한 고통 속에 가두었습니다. 프로메테우스의 이야기는 단순히 불을 훔친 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구조 안에서 저항한 자가 어떻게 소모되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볼 것은 사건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왜 이 패턴은 반복되는지를 봅니다. 프로메테우스는 인간을 만들 때부터 제우스와 달랐습니다. 제우스는 인간을 통제 가능한 존재로 만들고자 했지만 프로메테우스는 인간에게 생각할 능력을 주었습니다. 그는 인간에게 불을 주었고 기술을 가르쳤으며 희생 제물을 바칠 때 좋은 고기는 인간이 먹고 뼈와 기름만 신에게 바치도록 속임수를 썼습니다. 이 모든 행동은 올림포스 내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권력 구조 안에 남아있으면서 그 구조가 작동하는 방식에 저항했습니다. 제우스는 분노했지만 즉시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인간에게서 불을 빼앗고 판도라를 보내 인간 세상에 고통을 퍼뜨렸습니다. 프로메테우스는 다시 불을 훔쳐 인간에게 돌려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제우스가 직접 나섰습니다. 프로메테우스는 카프카소스산 절벽에 쇠사슬로 묶였고 매일 독수리가 날아와 그의 간을 쪼아먹었습니다. 간은 밤새 재생되었고 다음 날 다시 같은 고통이 반복되었습니다. 이것은 형벌이 아니라 본보기였습니다. 이 형벌은 수천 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이제 이야기는 사건이 아니라 선택을 봅니다. 프로메테우스가 겪은 일은 단순한 처벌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구조가 내부 저항자를 다루는 방식이었습니다. 제우스는 프로메테우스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를 추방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고통 속에서 살아있게 만들었습니다. 구조는 반항자를 제거하는 것보다 소모시키는 것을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제거는 저항을 영웅적으로 만들지만 소모는 저항을 무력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프로메테우스는 올림포스에서 가장 정의로운 신이었지만 아무도 그를 지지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신들은 그가 옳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 옆에 서지 않았습니다. 헤파이스토스는 프로메테우스를 직접 쇠사슬로 묶으면서 눈물을 흘렸지만 명령을 거부하지는 않았습니다. 이것이 구조적 고립입니다. 구조 안에서 저항하는 자는 혼자가 됩니다. 동의하는 사람은 많지만 함께 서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 프로메테우스는 항상 혼자였을까요? 그가 틀렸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옳았기 때문입니다. 구조는 틀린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구조는 옳은 사람을 가장 불편해합니다. 왜냐하면 옳은 사람은 구조가 무엇을 숨기고 있는지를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프로메테우스는 제우스의 권력이 정당하지 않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인간도 생각할 권리가 있다고 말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지점에서 제우스의 권력 구조가 흔들렸습니다. 인간이 생각하기 시작하면 신이 왜 필요한지 질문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구조는 이런 질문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질문을 던지는 사람을 먼저 고립시키고 가장 늦게 기억합니다. 현대 조직에서도 같은 패턴이 반복됩니다. 내부 비판자는 처음엔 필요합니다. 조직은 그를 건전한 비판의 목소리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그의 비판이 구조의 핵심을 건드리는 순간 조직은 태도를 바꿉니다. 그는 더 이상 건전한 비판자가 아니라 문제 있는 사람이 됩니다. 조직은 그를 악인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불편한 사람, 협력이 어려운 사람, 융통성 없는 사람으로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조용히 거리를 둡니다. 그가 틀려서가 아니라 그 옆에 서는 것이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프로메테우스는 수천 년 동안 고통받았지만 제우스에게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제우스는 여러 차례 사면을 제안했습니다. 단 하나의 조건, 자신이 틀렸다고 인정하고 제우스의 권력이 정당하다고 선언하는 것이었습니다. 프로메테우스는 거부했습니다. 그는 고통 속에서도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패배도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구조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를 드러낸 증거였습니다. 구조는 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구조는 내부의 양심을 가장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고립시키고 가장 늦게 기억합니다. 프로메테우스는 결국 헤라클레스에 의해 풀려났습니다. 그러나 그가 풀려난 이유는 제우스가 마음을 바꿔서가 아니었습니다. 제우스에게 더 큰 위협이 생겼고 그 위협을 막기 위해 프로메테우스의 지혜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구조는 양심을 필요로 할 때만 불러냅니다. 그리고 위기가 지나면 다시 잊습니다. 프로메테우스의 이야기는 성공한 저항의 기록이 아닙니다. 이것은 패배했지만 구조를 드러낸 저항의 기록입니다. 그는 제우스를 바꾸지 못했고 올림포스의 권력 구조를 무너뜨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남았습니다. 모든 신이 알게 되었습니다. 제우스의 권력이 무엇을 두려워하는지를요. 올림포스는 천국이 아니라 권력의 실험실이었습니다. 이 신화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입니다. 프로메테우스는 구조 안에 남아 싸웠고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남습니다. 구조를 실제로 흔든 신은 누구였을까요? 내부도 외부도 아닌 또 다른 방식이 있었습니다. 권력을 가지지 않았지만 권력을 멈추게 한 선택이 있었습니다. 그 선택을 한 신의 이야기는 다음에 계속됩니다.